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팔일 금요일이고요. 저녁부터는 주말 시작입니다. 오늘은 폴더블 식스 그 외 워치 정보들을 조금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폴더블 식스 출고가, 사전예약 사은품, 그리고 워치 구입 생각 중인 분들은요, 영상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략적으로 나온 정보들이기 때문에 언팩 이후 변경이 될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일단 출고가입니다. 폴더블 파이브 전작 대비해서 Z 플립 식스는 이백오십육 기가 팔만 오천팔백 원, Z 폴드 식스는 이백오십육 기가 십삼만 이천 원, 폴더블 식스 오백십이 기가는 약 십오만 원 정도 출고 가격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기능, 기타 성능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출고가 상승이 된다, 쉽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사전예약 사은품 부분입니다. 약정폰을 구입하든 작업제폰을 구입하든 삼성에서 지급해주는 사전예약 사은품은 동일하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몇 차례 진행을 했었던 사전예약 혜택, 더블 스토리지는 운영이 되지 않는다고 하고요. 상계풀은 동일하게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별 보상을 운영한다고 하는데요. 이게 사은품이라 생각을 합니다. 아직 나온 정보들은 없습니다. 폴더블 사전 예약자에 한해서 버즈 쓰리 할인권을 지급해 준다고 하니깐요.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언팩 이전이고요. 이렇게 진행을 하겠다, 백 퍼센트 정해진 게 아니라는 거 미리 알려드립니다. Z 플립 식스, Z 폴드 식스 이렇게 출시가 될 건데요. 이번 폴더블에서는 울트라 출시가 된다, 그런 썰이 있는데요. 이 부분도 아직 확정된 게 없다고 하니까요. 차후 어떤 방향으로 진행이 될지 관심을 가지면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정보인데요. 워치 가격 관련 정보입니다. 폴더블 식스가 출시가 되면 폴더블 식스와 워치 식스, 워치 세븐 번들 정책이 시행될 거라고 합니다. 워치 식스는 출고가 약 삼십육만 원이라 하고요. 번들로 구입을 하시면 공시지원금과 매장 지원을 받아서 공짜가 될 거라고 합니다. 워치 세븐은요, 출고가 삼십팔만 원 예상을 하는데요. 역시 번들로 구입을 하시면요, 공시지원금과 매장 지원을 받아서 공짜가 될 거라 봅니다. 워치 경우에는요, 아직 미정이지만요, 폴더블 식스 사전 예약 구매 시 블루투스 워치 구입 시 십에서 삼십 퍼센트 쿠폰을 꾸준히 지급해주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동일하게 쿠폰을 지원해주지 않을까, 폴더블 식스 액세서리 쿠폰을 지급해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아직 갤럭시 링에 대한 정보는 없기 때문에 차후 정보들이 나오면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정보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전 예약 사은품 중에 더블 스토리지가 없다는 겁니다. 기대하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건데요. 이 부분은 안 될 거라는 말이 확실하게 돌고 있기 때문에 이백오십육 기가, 오백십이 기가 어떤 모델을 구입할지 미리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벌써 폴더블 식스 언팩 전에 사전 예약을 받고 있는 곳들 꽤 많습니다. 집 앞에 있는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벌써 사전 예약 혜택과 지원금을 얼마 주겠다 막 적어놨는데요. 아직은 지원을 믿을 수는 없습니다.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 싸게사고 카페, 폰찍좌 카페에 방문해 보시면요, 현재 휴대폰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 후기 많고 오랫동안 판매하고 있는 업체들이 많습니다. 그런 곳들 위주로 폴더블 식스 사전 예약을 해놓고 지원을 받으시는 게 더 안전하게 지원을 받을 수 있다 생각을 하니깐요. 폴더블 식스 사전 예약을 하실 분들은 미리미리 어디서 구입하는 게 좋을지 업체 선정을 빠르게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